호랑이나 사자처럼 사납다고 알려진 야생동물도 과연 길들여질 수 있을까요? 자신을 어릴 때부터 키워준 주인을 기억하는 사자와 인간의 감동 스토리입니다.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사자는 위험한 동물 중 하나로 알려져 있는데요. 과연 사실일까요? 어떤 한 커플이 철장 안에 아기 사자를 보고 집으로 데려옵니다. 그들은 아기 사자를 최선을 다해 키웁니다. 아기 사자는 커플의 사랑을 한 몸에 받으며 사랑스럽고 영리하게 자랍니다. 하지만 너무나 빨리 커버린 사자, 아프리카 야생으로 다시 되돌려보내야 했답니다. 떠나기 싫어하는 사자를 아프리카로 돌려보냅니다. 1년 후 부부는 사자가 보고 싶어서 찾아가려 하고, 하지만 이미 야생에 완벽하게 적응해 알아보지 못할 거라는 충고를 듣습니다. 하지만 부부는 만류에도 불구하고 아프리카로 사자를 만나러 떠납니다. 아프리카에 도착해서 부부는 오랜 시간이 걸려 그들의 사자가 있는 곳을 찾습니다. 드디어 사자를 발견하고 한치 망설임도 없이 이 사자는 부부에게로 달려갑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무섭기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울 사자가 꼭 엄마 아빠를 만난 듯이 부부에게 안기고 반가움을 표현합니다. 동물도 자신을 사랑으로 보살펴주고 아껴준 사람을 기억하네요. 코엠 화제 영상이었습니다.